안녕하세요. 신동아 김지영 기자입니다. 새해가 시작된 만큼 저도 새로운 기분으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김지영의 트로토피아 세 번째 주자는 원조 트로트 요정 홍진영 씨입니다. 홍진영 씨가 최근 미니 앨범을 들고 가요계에 컴백했습니다. 미니 앨범의 제목은 컬러무드예요. 그 느낌처럼 화사한 모습으로 돌아온 홍진영 씨를 먼저 만나보시죠. 타이틀곡은 Girl in the Mirror라는 팝 장르의 노래입니다. 그동안 사랑의 배터리, 엄지척, 잘가라 같은 트로트 가요로 사랑받았던 홍진영 씨가 이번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 겁니다. 이 노래는 홍진영 씨가 데뷔 15주년을 맞이해 발표한 신곡이기도 합니다. 디즈니 뮤직 퍼블리싱 팀 전속 작곡가인 싱어송라이터 노에미 르그랑, 싱어송라이터 도터, 작곡가 디노 메단호직과 같은 글로벌 뮤지션들과 협업해 만든 노래죠. 생동감 넘치는 사운드와 묵직한 베이스에 호소력 짙은 보이스가 어우러진 Girl in the Mirror는 최근 아마존 뮤직 차트 5개 부문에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아이돌 그룹도 달성하기 힘든 기록입니다. 미국에서는 LA 와이어에서 Best K-pop 2022 Collaboration으로 선정되는 등 거듭 인기를 쌓아가는 모습입니다. 올 들어서도 인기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3일 미국 디지털 음악 매체 지니어스에서 집계 발표한 주간 차트에서 홍진영 씨의 Girl in the Mirror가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지니어스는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대중음악 매체로 가사, 음악 뉴스 등 대중음악 전반에 걸친 정보를 전하는 미디어 플랫폼입니다. 세계 28개국 애플 뮤직과 아이튠스 55개 차트에 진입하는 기록을 세운 홍진영 씨는 다양한 국가로부터 초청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홍진영 씨에게 직접 화제의 노래 Girl in the Mirror에 관한 제작 뒷얘기를 들어보시죠.
네. 사실 이제 걸인더미러라는 곡은요. 사실 제가 지난번에 이제 비바라비다라는 곡을 했을 때 우연찮게 올 영어가 된 가사로 하게 돼서 정말 우연찮게 빌보드의 <laughs> 차트가 들어가서 또 그 이후에 해외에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연락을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 작곡가님들이랑 또 저희 사외 이사님이 이제 저희 외주 해외 업무를 맡고 계시는데 그쪽을 통해서 이제 해외 작곡가님들이랑 연락이 됐고 그분들이랑 이제 같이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 Girl in the Mirror라는 곡은 125비트의 곡이고요.
네.
장르는 파워 팝이라고 합니다. 네, 곡 작업을 하면서 사실 이제 K-팝 가수분들에 대해서 해외 작곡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주세요.
음. 어.
그래서 굉장히 뭐 어떤 거 했을 때도 오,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녹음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무조건 good 막 이렇게 마시면서 뭐 원더풀 막 이렇게 해주시고 예, 그러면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너무 즐겁게 곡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완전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미국 사람들한테 외국분들이 이 노래를 들었을 때 약간 거부감이 없을까 해서 발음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음. 어.
그래서 영어 선생님까지 같이 대동을 해서 그래서 같이 녹음을 진행을 했고 녹음하고 나서 그 녹음 파일을 계속 들으면서 작곡가분들께 계속 <laughs> 이렇게 연락을 해가지고 뭐 혹시 조금이라도 좀 거슬리는 부분이나 이런 발음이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다면 다시 재녹음을 하겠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괜찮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그래서 녹음을 두 번 했어요.
네네. 음. 연습을 많이 하셨군요. 네.
예, 두 번 하고 이제 끝이 나서 예, 굉장히 한국에 대해서 한국 가수들 그다음에 한국 아티스트들이나 또 이렇게 뭐 프로듀서님들도 굉장히 인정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아. 음.
근데 이제 사실 제가 트로트를 버릴 생각은 전혀 없고요. 그래서 내년에 또 낼 곡은 또 흥겨운 트로트 곡이 또 될지 않을까 싶고요.
아. 네.
사실 이게 빌보드 차트에 올라가서 제가 전체적으로 해외에 나가서 뭐 느낀 건 없지만 콘서트나 지금 미주 투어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네.
오, 미주 투어요.
그래서 그런 해외에서 콘서트를 내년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히 한번 해봅니다. 왜냐면 계약서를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런 얘기들이 오고가고 있어서 네, 해외에서 콘서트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
사실 이제 미국 하면은 트로트와 결이 같은 게 뭐가 있을까? 컨트리 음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미국 분들도 컨트리 음악을 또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아마 만약에 이제 그쪽 좀 중점으로 만약에 그 다음에 또 하게 된다면 또 다른 아티스트들과 같이 콜라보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네.
지금 이제 그냥 얘기만 오고 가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그래서
벌써 물밑 작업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계신.
네, 좀 약간 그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그 곡의 컨셉이나 뭐 이런 건 정확하게 정해지진 않았지만 사실 제가 그래도 컨트리 음악이 조금 더 제가 조금 더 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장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쪽으로 아마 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네. 음. 아. 네.
네, 저는 트로트 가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뭔가 트로트 가수로서 또 도전해볼 수 있는 또 이렇게 뭔가 영역을 확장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해외에서도 또 열심히 한번 활동을 해보고 싶고요. 뭔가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좀 큰 기회인 것 같아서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한 새로운 장르를 또 개척해 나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네.
사실 팝가수라고 또 말씀드리기가 좀 너무 거창한 느낌이 있어서 제가 좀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요.
해외에서 만약에 뭐 다른 좋은 컨디션들이 있으면 또 뭔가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사실 해외에서도 또 이렇게 일단 콘서트를 시작으로 뭔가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지금 얘기하고 있는 시기가 내년 6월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정확한 시기는 또 잘 모르겠고 사실 저는 아직 정말 너무 미비한 상태라서 <laughs> 그 전에 제가 탱고 트로트는 했는데 라틴 트로트는 안 했어요.
음. 네. 아, 맞아요. 오.
약간 결이 비슷한데 살짝 다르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이 다음번에는 라틴 트로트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 시기가 좀 잘 맞다면 라틴 트로트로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홍진영 씨는 올해 해외 활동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홍진영 씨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특유의 밝은 에너지를 발산하며 빛을 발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보너스 영상도 나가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헤어진 지 벌써 1년, 시간도 이미 많이 흘렀는데 내 기억 깊은 방 안에서 아직도 네가 사는 걸. 사랑이 떠난 후에 남은 것은 사진 속 빛바래진 추억들뿐. 사진 속 아름답던 우린 환하게 웃고 있는데 눈이 부시도록 빛나던 그날들은 지나가도 네 향기조차 못 잊고 살아가는 나야. 바람이 또 이 거리에 불어 함께 걷던 이 거리 풍경들 그대로인데 내 곁엔 단지 너만 없을 뿐인데 흩날리던 네 머릿결 향기 아직 바람 속에 남았는데 넌 어디에 나 따윈 잊은 거니. 아직 널 사랑하는 나를.